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로와 함께하는 축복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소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축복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16개의 전설 변신, 5개의 전설 인형, 2개의 전설 성물, 신화 스킬 라그나로크와 혈맹 유니크 스킬을 포함한 7개의 전설 스킬을 보유한 뇌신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5개와 풀문양 2개, 풀 확정 문양 1개, 고인첸 전설 무기와 쓸만한 각인템들도 다수 보유하고 있어서 비약템 투자 없이도 즐길 수 있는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으며 성장 이동악세 2개를 포함한 다수의 이동악세 보유와 금액 대비 탄탄한 베이스를 바탕으로 효율 높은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과 빠른 resell을 통해 무과금으로도 많은 추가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매물인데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1946번 매물 뇌신 매물입니다. 레벨은 90레벨에 55.2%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21개, 하프 엘릭서는 2910개 중에 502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에 각각 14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에 10포인트, PVE 데미지 reduction에 11포인트, PVE 근거리 추가 데미지에 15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놓으셨는데 탄탄한 능력 젤릭과 확장이 잘 되어 있는 준수한 하플릭 상태를 잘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6 마법방어 투구 각인, 축구 고대신의 창 각인, 축복 옵션은 힘 1에 불속성 데미지 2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바람 속성 데미지 8에 속성 치명타 9%입니다. 4 기사단 갑옷 각인, 4 완력 부츠 각인, 중력 완력 각방 각인, 6 마법망토 각인, 추구 고대 투사의 가덕 각인, 4 기사단 장갑 각인, 비룡 가죽 벨트, 추구 도펠보스의 목걸이 각인, 5 글루딘 저주 각인, 5 기사단 반지 각인, 불완전한 망자의 팔찌 각인, 축이 방어 팔찌 각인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고인첸 전설 무기와 쓸만한 영웅템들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어서 비약템 투자 없이도 즐길 수 있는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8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8 빛나는 성장의 경갑, 5 사냥꾼의 위장, 축7 검은빛 귀걸이, 축7 붉은빛 귀걸이, 쌍축6 용사의 반지, 축5 용사의 팔찌, 축3 분노의 룬, 축6 힘의 룬, 축6 수호의 인장, 축6 회복의 인장, 축5 활용의 수정, 5 힘의 카탈리스트, 재련 옵션은 힘 2의 경험치 등량 증가 13%입니다. 이동악세 4개와 좋은 룬까지 좋은 악세 베이스를 잘 갖추고 있으며 인벤토리에 추가 이동악세 1개를 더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106만개, 인코아 38만개, 병코아 17만개, 성물 코인 1만개를 보유하고 있고 수호석 3개와 추가 악세로는 축7 푸른빛 귀걸이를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상의 가호 1단 작업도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 각종 충전문서들과 5만 3층, 5만 7층 이동 부적까지도 보유를 하고 있으며 각종 잡템 같은 경우에는 퓨어 엘릭서가 124개, 그리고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해섬 시간 충전석 5개, 개미굴 시간 충전석 4개, 이썸 시간 충전석 1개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프 엘릭서 2개도 이렇게 보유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현재 혈맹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상태여서 15레벨 혈맹에 가입했다는 조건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거리 데미지가 268, 근거리 명중이 265, 근거리 치명타가 44%인데요. 성장 T와 성장 경갑을 장착한 상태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PVP 근거리 추가 데미지가 25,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68, PVP 데미지 reduction은 42, 스턴 적중은 40%, 스턴 내성은 63%, 공포 내성은 13%, 홀드 내성은 37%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 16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7개 데스나이트까지 획득을 해놓은 상태이며 1개의 전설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104개 중 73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변신 중복은 없으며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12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대기만성을 포함한 탄탄한 영웅 장판과 준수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146개 중 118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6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희귀 변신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화 실패력이 7회, 전설 실패력은 6회, 영웅 실패력은 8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12월 31일에 신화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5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1개의 전설 인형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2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46개 중 24개를 보유하고 있고 세터렌까지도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2개가 있으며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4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34개 중 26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설 실패력이 9회, 영웅 실패력은 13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6년 2월 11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 2개를 보유하고 있고 1개의 전설 성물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성물 같은 경우에는 35개 중 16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성물 중복은 1개가 있으며 영웅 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2개의 영웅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성물은 51개 중 27개를 보유하고 있고 전설 실패력이 3회, 영웅 실패력은 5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6년 2월 11일에 영웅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기타 TJ 리스트는 변신 각성, 마법인형 각성, 성물 각성, 상점 장비, 일반 장비, 룬 복구, 스킬 합성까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33% 등록률에 32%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힘 컬렉이 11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32개, 근거리 명중이 24개, 물리 방어력도 24개, 피통 컬렉은 2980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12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7시, 파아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1개, 마프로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1개, 사이아 문양 4시, 그랑카의 문양 7시 가기 한 칸 전, 아이나사드 문양 8시, 실레 문양 10시, 강화의 수는 13회, 남은 칸 수는 6칸, 실레 문양, 풀 문양 확정입니다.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4523포인트가 남아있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Critical Rainbow, Final Boom, Shield Break를 포함한 총 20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 아툰 수호성은 Recovery Weight와 Total Recovery를 포함한 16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 하트를 포함한 9칸, 크리스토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을 포함한 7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Swan Wave를 포함한 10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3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4단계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집에서 같은 경우에는 희귀집에서 2개를 장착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이 1개, 라그나로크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은 혈맹 유니크 스킬을 포함한 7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을 해 놓은 상태이며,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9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놓은 상태이며, Lightning Attack Mystic이 성물 버프를 받아서 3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 Chain Lightning Mystic은 2레벨, Thunder Protection과 Lightning Strike Mystic은 각각 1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Weapon Mastery, Thunder Guard, Thunder Vital, Static Field가 성물 버프를 받아서 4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현 상태에서 경액 세팅 시 234.5% 세팅이 가능하며 TJ의 2tier 전설 무기 850창도 이력으로 들어있고 금액 대비 문양 베이스와 쉽게 성장 가능한 포인트들도 많이 남아있다고 추가적으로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전부 정리가 된 상태여서 영원 처리를 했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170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빠온과 몸땡이 170만원 합친 통으로 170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하셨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악세 5개와 풀문양 2개, 풀 확정 문양 1개, 고인첸 전설 무기와 쓸만한 각인템들도 다수 보유하고 있어서 비아템 투자 없이도 좋은 스펙 세팅으로 효율 높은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과 빠른 리셋을 통해 무과금으로도 많은 추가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스토르템 1946번 뇌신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